할렐루야. 또 설 잘 보내셨죠? 설 잘 보내셔서 표정들이 좀 좋으신 것 같고요. 약간 살이 찐 것 같은 분들도 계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 학생들은 11조 많이 했죠? 세뱃돈 받았을 거 아니에요? 자, 깜빡이고 안 하는 사람들은 다음 주에 다 우리 세뱃돈은 다 11조 해야 됩니다. 자, 잊지 마시고. 자, 오늘 또 우리가 교회가 창립 11주년, 오늘이 딱입니다. 2월 2일이었거든요. 2014년 2월 2일에 딱 저희가 개척 예배 처음에 드렸는데 벌써 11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2월 2일이 생일이신 분들이 우리 교회 두 분이 계세요. 우리 선영자매가 오늘이 생일이고 용덕 형제가 오늘 생일입니다. 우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딱 교회랑 생일이 같으신 분들이니까 잊을 수 없는 생일이 될 거고 또 아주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그렇게 우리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함께 걸을 수 있는 지체들을 만나게 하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이제 신정사동 주민센터에 제가 찾아가서 우리 교회에서 이제 70만 원 양천구 신정사동 주민들, 어려운 주민들 돕는데 이제 기부하겠다 그랬더니 이제 뭐 써라 그래서 갔어요. 갔더니 뭐 교회가 어디 있냐, 뭐 어느 정도냐 그래서 한 70명 정도 모인다 그랬더니 아, 이 교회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이렇게 나눔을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해야죠. 그래가지고 왠지 좀 이렇게 뿌듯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또 사진 찍어서 동사무소에서 또 올리겠다는 것도 제가 또 그런 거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극구 사양하고 왔습니다. 자, 룻기는 우리가 오늘 볼 룻기는 이제 모압 여인 룻이, 우리가 이제 짧게 요약을 하면 모압 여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스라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고 집안이 다 다시 회복되는 그런 일을, 더군다나 다윗의 조상이 되는 이야기를 다룬 하나님의 은혜가 잘 드러나고 있는 성경입니다. 사실 사사시대가 굉장히 어두운 시대였는데도 불구하고 룻기가 그 안에서 아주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고엘 되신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은 근데 룻이나 보아스를 보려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 창립주일이니까 베들레헴 공동체가 어떤 모습을 보였나를 보면서 우리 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4장을 보기 전에 1장 첫 부분부터 볼게요. 자, 1장에 나오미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제 남편이랑 같이 그 이스라엘 지방에 기근이 드니까 모압 땅, 이방 땅으로 갑니다. 이방 땅으로 가서 아들 둘과 남편이랑 가죠. 거기서 기거를 하는데 한 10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아들들이 다 이방 여인, 모압 여인들하고 오르바랑 룻이라는 여인이랑 결혼을 해요. 근데 거기서 살다가 근데 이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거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지는 못하고 거기서도 타향살이가 어렵잖아요. 이렇게 좀 어렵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베들레헴 고향 땅이 이제 풍년이 들고 풍성해졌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다 죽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랑 모압 며느리 두 명만 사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고향 땅에 풍년이 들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고 계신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돌아가자. 여기서 우리가 좀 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도 고향에 돌아가면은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나 해서 돌아갑니다. 돌아가려고 하는데 딱 걸리는 사람이 며느리들인 거예요. 며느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야, 너희는 그냥 여기 있어라. 여기가 너희 고향이니까 괜히 나 따라서 너네 말도 잘 안 통하고 너네 잘 알지도 못하는 이스라엘 땅에 가는 거 별로 이렇게 내가 그렇게 원하지 않으니까 너네 너무 고생하니까 여기서 그냥 너희가 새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첫째 며느리 처음엔 둘 다 아닙니다. 저희가 어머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하다가 첫째 며느리는 결국은 그럼 남겠습니다 했는데 둘째 며느리 룻이 놀라운 고백을 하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아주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었는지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그렇게 놀랍게 고백을 하고 끝까지 시어머니를 붙들고 결국은 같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그 베들레헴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오미와 룻은 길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온 마을이 떠들썩해졌습니다. 마을 여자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오미인가? 자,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10년 만에, 10년이 넘어서 이 마을을 떠났던, 힘들어서 너무 이제 기근이 많이 들었으니까 힘들어서 마을을 떠났던 그 나오미 왔는데 정말 이 사람이 나오미냐 하면서 막 너무 막 떠들썩 온 마을이 막 들썩들썩한 거예요. 아, 이게 정말 나오미냐. 아마 많이 고생을 해서 얼굴이 변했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남편이랑 아들들은 다 죽고 모압 여인 며느리만 한 명 데리고 왔으니까 안쓰럽기도 하면서 굉장히 환영을 하면서 맞아주는 장면입니다. 막 반가움이 또 많이 있었겠죠. 안쓰러움과 반가움. 와, 나오미 아니냐 하면서 고향 친구를 많이 맞이해 준 거예요. 자, 나오미가 지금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완전히 쫄딱 망해서 지금 남편도 없고 아들들도 없고 이방 여인 며느리 한 명 데리고 왔으니까 마음이 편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날 괴롭히셨어 막 그렇게 불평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기를 맞이해주는 고향 사람들이 있어서 마음 편하게 나오미가 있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베들레헴 공동체의 모습은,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우리가 이 모습을 보고 따랐으면 하는 모습은, 첫 번째는 우리가 환대하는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환대하는 공동체, 환영하는 공동체죠. 누가 오더라도 반갑게 맞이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와도, 나오미처럼 10년 만에 누가 오더라도 10년이면 뭐 거의 우리 처음이네요. 10년 만에 누가 오더라도 너무 우리가 반갑게 맞이하고 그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어요. 처음 온 사람도 막 쭈뼛거리지 않도록 우리가 아주 활짝 웃으면서 맞이하고, 물론 요즘에는 너무 환대하면 좀 부담스러워하는 또 시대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막 그래서 부담스러운 거가 차라리 낫지 다들 관심이 없어서 서운한 거보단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좀 부담스럽더라도 반갑게 맞이하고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왔으면 아이고 정말 오랜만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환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막 거창하게 우리가 하지 않더라도 아, 이 교회가 나를 반겨주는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있잖아요. 아, 이 교회가 나를, 우리를, 우리 가족을 나를 환영하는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환대할 때 중요한 것은 조건이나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런 말을 해요. 당시 교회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만일 한 사람은 좋은 옷에 금반지를 끼고 교회에 나왔고 또 한 사람은 남루한 옷을 입고 교회에 나왔다고 합시다. 그때 옷을 잘 입은 사람에게는 이리로 와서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라고 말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저기에 서 있든지 내 발밑에 앉으시오라고 말한다면 사람을 차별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은 악한 생각으로 사람을 판단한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교회에 왠지 좀 이렇게 헌금 많이 할 것 같고 좀 이렇게 세련되고 이런 사람이 오면은 아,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그러는데, 굉장히 가난하고 좀 어려워 보이는 사람이 오면은 어이 뭐 그냥 저기 서 계세요, 아니면 여기 뭐 밑에 앉으세요, 좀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야고보 사도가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거는 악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오더라도 이제 환영하는 거죠. 물론 좀 과장되어 있을 수는 있지만 우리도 모르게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마음이 아, 저 사람 우리 교회에 계속 등록하면 좋겠다. 저 사람 안 하면, 아니 그러진 않겠죠. 그러진 않겠죠. 근데 누가 오더라도 우리 안에 혹시라도 그런 태도가 조금이라도 드러나서는 안 되는 거죠. 변함없이 환영하는 모습 우리가 또 보여줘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떠났더라도 다시 돌아왔을 때는 진짜 우리가 늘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가 환대하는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배 전에 바깥에 나가 있잖아요. 원래 처음엔 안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개척했을 때는 굉장히 신령한 목사가 되기 위해서 <laughs> 예배 전에 성도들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포스 같은 거 있잖아요. 다 이렇게 장막에 쌓여 있다가 예배가 딱 시작할 때 쫙 강대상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그 또 이게 목사의 근엄한 모습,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 개척했을 땐 제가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예배가 딱 시작하면은 그때 쫙 나와가지고 할렐루야 딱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처음에.
아니, 처음에 한 두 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랬는데 제가 원래 그 시간 예배 전에 기도하면서 예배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올라올라 그랬거든요. 근데 사무실에 앉아 있었는데 이제 밖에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막 오랜만에 막 이런 소리 들리잖아요. 제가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귀가 이렇게 다 바깥으로 가가지고 아 누가 왔구나 막 <laughs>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거기 앉아서 원래 의도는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고 딱 좀 이렇게 충만해서 올라올 생각이었는데 귀는 바깥으로 가가지고 누가 왔네 누가 안 왔구나 그러고 막 음악 소리는 왜 이렇게 크냐 저거 줄여야 되는데 막 계속 신경이 바깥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주님 제 스타일은 이게 <laughs> 아니군요. 그냥 차라리 나가 있는 게 낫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밖에 나와서 그냥 오시는 분들 맞이하는 걸로 바꾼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목사가 밖에 나와서 어서 오세요 맞이하니까 좋지 않습니까? 네, 좋죠. 좋죠. 그래서 저도 좋으리라고 믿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환대하는 공동체를 보이기 위해서 누가 오시든 간에, 지난주에 제가 이게 찬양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늦게 갔더니 그 선화자매님이 같이 오시던 홍 소장님이 또 목사님 안 나와 계신다고 엄청 찾으셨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 꼭 나가 있어야 되겠구나, <laughs> 빨리 나가서 맞이해야 되겠구나. 또 한 분 한 분이 너무 귀하고 너무 반가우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환대하는 모습이 그렇게 있으면 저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또 어떤 분들도 들어왔을 때 딱 교회 들어오면은 있던 사람들이 반갑게 인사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환대를 표현하는 좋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뭐겠어요? 웃음입니다. 웃음. 웃는 얼굴로 맞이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라고 환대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한테도 웃으면서 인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런 미소는 세상에 없다. 최고의 미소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짠. 누군지 아세요? 아, 민우입니다. 민우. <laughs> 아, 이 모습이 있었다니까요. 민우가 이렇게 웃었다니까요. 이거 사진 보면은 누가 이런 얼굴에 우리가 마음이 안 풀어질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자 이렇게 <laughs> 서로 맞이하면 좋겠는 거예요. 요즘 젊은이들이나 또 이렇게 학생들이 인사를 잘 안 하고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인사하고 그래서 잘 이렇게 인사했다는 거 잘 모르고 좀 그런 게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 또 학생들은 했다고 그러는데 또 우리들이 안 받은 것 같을 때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좀 눈도 마주치고 안녕하세요 좀 꾸벅 좀 크게 소리도 내고 그렇게 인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학생들 알겠습니까? 네, 좀 그렇게 부탁드려요. 우리 청년들도 그러고 중고등부도 그러고 그런 거 제일 잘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 두 명 있어요. 두 명. 제가 보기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 한 명은 원래부터 잘했던 사람이 태호가 잘해요. 태호가 요새 저랑 같이 밖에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사실 꽈배기 먹으려고 서 있는 거거든요. <laughs> <laughs> 오늘도 아침에 갔더니 꽈배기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자기 뭐 행복이래 이게. 자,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데 어제 거기 서가지고 또 사람들 보면 안녕하세요 인사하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또 한 명 인사를 잘하는 사람이 요새 동화가 잘해요. 아, 동화가 인사를 잘해요. 아, 동화가 이게 사람들 오면은 안녕하세요 아주 꾸고 인사를 잘해서 제가 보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다른 분들도 우리 학생들도 아, 어디 가나 인사하면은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반은. 진짜 뭐 요즘 세대 안 변한 어른들은 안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 좀 부탁할 테니까 얘들아. 그러면서 어른들 보면은 했던 사람한테 또 하는 건 괜찮으니까 그냥 볼 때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기를 부탁합니다. 네, 우리 학생들 좀 부탁해요. 자, 그렇게 해서 동화랑 태호를 본받아서 그렇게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교회가 환대하는 교회냐 아니냐는 거는 누가 잘 알겠어요? 새로 오신 분들이 잘 알죠. 우리 용도 형제님, 인집 형제님 가족 새로 왔는데 어떻습니까? 환대를 받으셨나요? 아, 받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뒤로도 어떤 분이 오더라도 그렇게 환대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우리 교회가 베들레헴 공동체를 따라서 환대하는 공동체, 우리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축복하는 공동체입니다. 축복하는 공동체. 자, 룻과 보아스의 러브스토리가 1, 2, 3장에 걸쳐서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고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백성들이, 그 베들레헴 마을 사람들이 보아스와 룻을 축복해요. 우리 한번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아닌가요? 이게 뭐지? 잠깐만요. 위로 올려볼게요. 다시 올려보세요. 하나 더. 하나 더 위로 올려보세요. 민우 사진 다시 봐봐. <laughs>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아, 제가 안 썼군요. 자, 제가 읽을게요. <laughs> 자, 이거 다시 올리고, 네, 제가 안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집으로 들어가는 이 여자에게 많은 자녀를 낳게 하여 이스라엘 집안을 일으킨 라헬과 레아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또 당신이 에브랏 지방에서 권세를 떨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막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룻과 보아스가 잘 되고 아이도 많이 낳기를 원한다고 축복하는 거죠. 좋은 공동체는 서로 축복을 많이 하는 공동체입니다. 성경에는 축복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특히 부모가 자녀들에게 축복하기도 하고 왕이나 제사장이 축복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 예배 마지막 순서가 뭐죠? 일부 예배 마지막 순서가 뭐죠? 축도잖아요. 축도. 여기서 축도가 고린도후서에 나오는 바울의 축복 기도를 우리 이제 목사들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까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베드로전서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베드로전서 해를 입었다고 같이 읽어봅시다. 해를 입었다고 도로 보복하지 말며 욕을 먹었다고 그 사람을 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삶을 축복해 주십시오. 이것은 여러분 자신이 축복받는 인생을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심지어는 욕을 먹어도 축복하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 내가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축복받는 것을 누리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서로 축복하기 위해서. 더군다나 교회로 모인 우리는 서로 축복하는, 그렇게 축복할 때 우리에게도 복이 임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딱 가면은 평안을 빌어라. 만약에 그 집이, 잘 들어보세요. 평안을 빌었을 때, 어느 집에 딱 들어가서 이 집에 평안이 있기를 기도합니다라고 했을 때 그 집이 그 평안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 평안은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이상한 말이죠. 좀 묘하잖아요. 제가 어느 집에 가서 딱, 이 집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길 기도합니다라고 했을 때 그 집에 그 평안을 받을 만한 집이면 그 평안이 글로 가는데, 그 집이 만약에 그럴 자격이 없다면, 평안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면 그 평안은 그 얘기를 한 저한테 돌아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어디를 가나 평안을 빌고 축복 기도를 하고 축복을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그것을 하는 사람에게도 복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부모님들 자녀들 축복 많이 해주십시오. 축복 많이 해주세요. 부부도 서로 축복 많이 해주십시오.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물론 때로는 비판하기도 해야죠. 때로는 권면하기도 해야죠. 하지만 축복이 훨씬 비중이 많아야 합니다. 너는 잘 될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너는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셔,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는 게 필요한 거죠. 자, 우리도 지금 한번 서로 축복할 건데요. 우리 수련회 때 했던 찬양으로 한번 축복 한번 해볼게요. 우리 축복합니다. 기억나시죠? 자, 이 찬양합니다. 자, 한번 해주세요. 박수 치면서 합시다. 둘, 셋, 넷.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보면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반대쪽으로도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축복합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베들레헴은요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였습니다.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 룻이 아들을 낳았을 때 베들레헴 여인들이 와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한번 룻기 4장 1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여자들이 나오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가문을 이어갈 아이를 주셨습니다. 이 아이가 이스라엘에서 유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쁜 일이 있었더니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우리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것. 물론 어려울 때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위로하고 그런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입니다. 함께 찬양하는 거 너무나도 좋죠. 지난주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앞에 나와서 막 뛰면서 일어서서 찬양하니까 너무 좋았잖아요. 너무 좋았잖아요. 그래서 중고등부 학생들한테 우리 그 자주 하자 그랬더니 한 사람이 꼭 있어야 된대요. 한 사람. 누군지 아세요? 유찬이에요. 유찬이. 아, 유찬이가 있을 때 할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유찬이가 부산에 내려가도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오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우리 중고등부가 <laughs> 앞에 모여서 <laughs> 유찬이가 그 찬양, 그 중고등부 찬양의 중심에 있나 봐요. 아, 그래 해야 된다고 중등부 특히 학생들이 이렇게 원하더라고요. 이제 종종 그렇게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찬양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한 가지 선포합니다. 찬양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 달부터 한 가지 새로운 것을 하겠습니다. 뭐냐면은요, 매월 마지막 주에 특송 시간을 넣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는 부서별로 돌아가면서 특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 성탄절, 이번 달은 성탄절에 우리 같이 있었던 그 4명 중창단 있잖아요. 그 중창단이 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사랑 모임, 소망 모임, 형제 모임, 자매 모임, 또 중고등부, 청년부, 유초등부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가면서 매달 마지막 주에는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또 하기 위해서 연습하면서 또 같이 찬양하고 이런 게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뭐 악기로 연주를 하든지 뭐 춤으로 찬양을 하든지 뭐 내용은 뭐 내용과 형식은 별로 이렇게 어떻게 안 할 테니까, 타치 안 할 테니까 여러분 생각하셔가지고 아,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번 달부터 매월 마지막 주일만 그렇게 해서 특송해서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준비해 주시고 또 함께 기뻐하는 찬양하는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가 베들레헴 공동체가 보여주었고 우리가 이제 나갈 방향은요, 증인 공동체입니다. 증인 공동체.
자, 우리 한번 성경 말씀 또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자, 좀 긴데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증인이란 말이 몇 번 나오나 보세요. 같이 읽죠. 그러자 보아스가 장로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가 나오미의 땅을 사는 일에 증인입니다. 나는 엘리멜렉과 말론의 아내였던 모압 여자 룻도 내 아내로 맞아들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룻의 죽은 남편의 재산이 그의 집안에 그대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이 그의 집안에서나 그의 땅에서 영원히 끊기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아멘. 보아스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룻과 결혼하면은 재산을 결국 룻이 낳은 아들 이름으로 이렇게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라고 베들레헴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베들레헴 사람들이 다음 장 넘겨주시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자 성문 곁에 있던 사람들과 장로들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아멘. 보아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할 일을 여러분이 증인이에요. 했더니 베들레헴 사람들이 우리가 증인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런 증인 공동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떤 증인 공동체냐? 당연히 우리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 예수님을 땅 끝까지 전하는 증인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공동체에서 나왔던 증인은 외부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있지만 내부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증인이 돼주는 거예요. 어떤 증인이 되느냐? 서로가 믿음 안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에 대한 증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믿음 안에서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켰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서 일하신다는 것에 대한 증인이 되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서도 저 형제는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있다는 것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제가 부끄럽지만 이 선한 길을, 선한 싸움을 싸웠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나머지 사람들이 하나님 저희가 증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형제가 때로는 넘어졌지만 그래도 믿음 가운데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해 달렸습니다. 저희가 증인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 지체가 정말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붙잡고 살았다는 거 우리가 증인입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멋지잖아요, 그런 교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같이 서야 되는 거예요. 증인이니까. 누가 증인이냐 했을 때 우리가 저희가 증인입니다.
그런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함께 믿음 안에서 자랄 때 그럴 수가 있잖아요. 함께 붙들어줄 때 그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동체 앞에서, 공동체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침례 받을 때도요, 원래 세례 받고 침례 받을 때 이 사람이, 이 지체가 이제 예수를 주와 구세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걸어가고 있는 그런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침례를 주는 것이 합당합니까? 라고 증인들한테 물어봅니다. 공동체에 원래 동의를 구해요. 공동체가 그 지체를 지켜본 다음에, 아, 네, 우리가 지켜본 바로 저 형제, 저 자매는 정말 예수를 주와 구세주로 영접하고 정말 주님을 향해 자라가고 있습니다라고 우리가 증인입니다고 할 때 침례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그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서로가 서로한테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가 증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함께 증인이 되어주는 거죠. 우리가 뭐 늘 잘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지만, 아, 그래도 저 지체가, 저 형제가, 저 자매가, 저 집사님이, 저 청년이, 저 아이가 주님, 정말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라고 서로가 믿음의 공동체, 증인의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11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함께 걷는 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한 몸으로 묶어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지체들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환대하는 공동체, 첫 번째가 환대하는 공동체였죠. 그 다음에는 축복하는 공동체, 그 다음에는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 그리고 증인 공동체. 우리가 이런 공동체로 앞으로도 잘 자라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이끌어 주시고 세워주셔서 우리가 참 감사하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은혜 앞으로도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1년 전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지금까지 함께 걸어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환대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축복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증인되는 증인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부족한 것들도 있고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지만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정말 이 믿음의 길을 꾸준히 힘차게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